셀럽들이 말하는 진짜 뷰티쇼.
소비자의 마음으로 리뷰합니다.
나에게 딱 맞는 뷰티템이 궁금하시다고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채널 고정!
똑똑한 셀럽들의 진짜 뷰티 이야기 클로즈업 리뷰쇼 셀럽
셀럽 뷰티!
오늘은 어떤 제품과 어떤 꿀팁이 나올지 정말 궁금한데요. 먼저 우리 영애도 너무 영해.
영애도 너무 영해.
너무 영해.
영해.
너무 먼저 영애도 너무 영해 팀의 이번 주는 럭셔리 홈 케어입니다. 지금 함께 보시죠.
그리고 요즘처럼 좀 일교차가 심하거나 할 때는 두피 트러블이나 머리카락이 좀 푸석푸석해지기 좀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에 가장 중요한 케어가 바로 daily home salon care입니다.
홈살롱 케어.
홈이 붙은 신조어가 참 많이 생기고 있어요, 지금.
맞아요.
음.
왜냐면 집에만 있으면 또 나를 위한 발전을 또 뭘 할까.
음. 평소보다 본인 케어를 더 하기 시작했죠.
맞아요. 그래서 홈 케어, 홈 뭐 살롱 다 붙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두피 보습 장벽을 강화하면서 이 힘없어진 모발 있잖아요. 가늘어지고 이걸 단단하게 해주는 게 뷰티 케어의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샴푸로 두피와 모발까지 오늘 한 번에 다 케어해 볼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두피 브러쉬를 이용할 건데 이거를 이용해서 거품을 내가지고 샴푸를 해주면 두피에 죽은 각질들을 잘 제거되고 그리고 긴장이 완화돼서 모낭의 방법과 함께 샴푸도 해볼게요.
이렇게 두피 브러쉬 쓰는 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어, 너무 시원해.
네, 진짜 시원해요.
어.
근데 자극 없이 시원해서 되게 좋지 않아요?
이게 뭔가
음.
빡빡빡 소리가 나는 것 같지만 전혀 뭔가 자극적이지가 않고 되게 시원할 정도로만.
음. 지금 또 혜린 씨처럼 손톱이 긴 네일 아트 하신 분들은 저런 브러쉬 사용하는 거 좋죠.
특히
어, 시원해.
어, 진, 진,
뭔가 소리가 되게
소리만 들어도 시원해.
진짜 시원한 소리다.
되게 시원하죠?
응.
저는 머리를 말리고 돌아왔고요.
아, 좀 풍성해졌어, 아까보다.
보시면 머리카락이
어, 어. 맥없던 머리가 좀 힘이 좀 생긴 느낌.
응, 응, 응.
천연향이기 때문에 아주 은은한 좋은 향이 납니다. 오늘은 라디오 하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케이크 생일이어가지고 작가님이
어,
어,
아니, 뭐.
진짜네?
그러네.
여기 어, 같이 일하는 언니들이 이렇게 케이크를 주셨어요.
어머!
감사합니다.
우와.
아.
아무도 몰랐어요? 언니 진짜 왜 그래요? 혜린아, 축하해.
어? 아, 감사해요. 이제 저 생각하면서 손 씻으세요, 여러분.
손 씻기가 정말 중요한 게 감염 질환의 육십 퍼센트가 이 손 씻기로 인한 전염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비누로 손을 씻게 되면은 구십육 퍼센트가 제거가 된다고 해요. 이 비누. 이렇게 한 손에 들어오는 약간 미니멀한 사이즈고요. 이게 한 달 동안 정도는 쓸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개인적인 비누를 갖고 다닐 수 있는 점이 좀 좋은 점입니다. 네, 저는 오늘도 일하러 왔는데 이렇게 쉬는 시간에 좀 손이 찝찝해가지고 지금 손을 씻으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
사실 요즘에 손 씻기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휴대해서 가지고 다닐 수 있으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네. 음. 진짜 나한테 너무 필요하다.
그 요즘에 되게 어울리는 뷰티템인 것 같아요.
음. 네.
이 앰플은 리치 리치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는데 자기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자기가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 보이죠? 그 다음에 돌려주시면은 적당한 양을 잘 측정해주거든요. 사실 저는 앰플이 얼마나 뭐 적정한지 덜한지 이런 걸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얘는 알아서 좀 조절해줘서 특별 케어받는 듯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근데 혜린이는 맨날 스포이드 얼굴에 대고 얼굴에 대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해.
그러니까 얼굴에 대지 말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도 저렇게 된다.
나는 그 뷰티 꼼꼼하잖아. 알아가는 사람이니까.
저는 이렇게 뿌리려고 하는데 다 바닥에 뿌리는 거 알아요? <laughs> 이거 같아요.
그냥 그럴 때는 바닥에 있는 거 해가지고 안 발라?
그래, 삼 초 안에 바닥에 있는 거 주우면 괜찮다 그랬어.
어쨌든 앞으로는 앰플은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 걸로.
얘들아, 그게 정 힘들면 손에 뿌려서 해. 손에 뿌려서 이렇게 발라.
그래.
아하.
유레카! <laughs> 유레카!
이게 유레카야? 창피하다 진짜.
어, 근데 진짜 신기한 게 과하지도 덜하지도 않게 나오고 세수를 하고 난 뒤에 속당김이나 이런 면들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 앰플은 진짜 진피층까지 잘 들어가서 뭔가 촉촉하게 해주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게 해요.
또, 또 찹찹이네. 또 찹찹.
어머, 나 너무 좋잖아, 저거. 찹찹이 너무 좋아.
오늘은 팔자주름 피는 팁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다음에 쓱쓱 문지른 다음에 일명 이게 야옹 운동이라고 하거든요. 야! 한 다음에 옹 할 때 입술을 안으로, 안으로 이렇게 오므려 주듯이 옹 이렇게 야! 어, 야! 어, 야! 어.
야, 엉.
야, 옹.
야, 음, 야, 음.
야, 옹.
그래야지 팔자가 펴져요.
야,
야,
양.
엉.
옹.
야, 음, 야.
야.
어, 입, 입술을 안쪽으로.
네, 저희가 셀프캠을 통해서 보여드린 제품이 여기 나와 있는데요. 먼저 영애도 너무 영해. <laughs> 네, 팀의 럭셔리 홈케어 C 브랜드 샴푸 살펴보겠습니다.
네, 되게 귀엽다. 새, 새끼랑 엄마랑 <laughs> 같이 있는.
욕하신 거예요?
아니, 새끼.
아니요, 아기라고 해도 되잖아요.
아, 아, 아기랑 엄마랑.
우와, 진짜 냄새가 딱 건강해지는.
어, 한방향이 막 심하진 않네요. 쑥찜 같은 거 할 때 약간 나는 향 있죠? 은은하게 되게 기분 좋아지는 향.
음, 음. 네, 이 제품은 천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인공 향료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천연 추출물의 향에 은은하게 나는 거죠.
어, 이 제품에는 피부 보습에 도움을 주는 뽕나무 뿌리와 항산화 효과가 있는 무화과, 또 촉촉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녹차를 포함한 천연 추출물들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그냥 들어간 것이 아니라 굉장히 여러 번의 실험 끝에 가장 최적의 혼합 비율을 개발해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너무 쫀쫀한 제형이라 거품이 사실 잘 안 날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음. 셀프캠 보니까 되게 풍성하더라고요.
거품과 이 클렌징을 위해서 사실은 화학 성분이 많은 제품이 진짜 많거든요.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는지 보려면 이 제품의 뒷부분에 전성분이 나열되어 있는 순서를 보면 되는데요. 이 제품은 전성분의 가장 위에 가장 먼저 천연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도 굉장히 거품이 정말 잘 나서 부드럽게 머리를 감을 수가 있더라고요.
샴푸와 헤어토닉에 들어간 이 브랜드의 주요 원료에 대해서 효능 임상 시험을 진행한 결과 네. 모발 성장 인자인 에프지에프 세븐 텐을 발현해서 세포 사멸을 억제하고 모발 성장 촉진에 도움을 준다는 결과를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몰랐던 사실을 저도 이렇게 셀럽뷰티를 하면서 알게 되는데 이 젖은 머리가 자외선을 정말 빠르게 흡수한다고 해요.
아, 네.
맞아요.
특히 물놀인데 그거에서도 최고가 바닷물.
맞아.
네, 젖은 머릿결이 진짜 많이 상하게 한다고 하니까 다 여러 가지 참고하셔가지고 두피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염분. 네.
네, 다음은 두 번째 럭셔리 홈케어 T 브랜드의 앰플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패키지만 봐도 이렇게
진짜 순금, 순금,
금 좋아하는 우리 시영 씨가 또 눈이 확
아니 왜 자꾸
순금 색깔.
동그래지는 순금.
<laughs>
우와, 이렇게 나오네요, 진짜?
저는 이 오토 스포이드가 너무 좋았던 게 그냥 돌렸다가 다시 이렇게 열면 딸깍 하고 이제 버튼이 나오면서 한 번 사용할 만큼 딱 양이 나오니까 굳이 넣었다 뺐다를 여러 번 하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만큼 딱 조절해서 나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럼 좀 위생적이기도 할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셀프캠에서도 우리가 얘기를 나눴지만 되게 안티에이징에 좋은 앰플인 것 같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노화가 오면 세포 재생이 둔화가 되면서 이 피부 심층부가 무너져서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피부 문제를 개선을 하려면 결국엔 심층부를 개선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예, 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심층부 개선이 홈케어로 가능하다고 하니까 너무 좋은데요?
일단 이 앰플은 의약 원료를 세포 내로 전달시키기 위해 개발된 기술을 화장품에 적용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장품 속의 유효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전달된다고 하더라고요.
또 이 앰플에는 다섯 가지 세포 성장 인자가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모든 성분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안티에이징에 특화된 그런 앰플인 것 같아요.
진짜 활성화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그냥 진짜 속에서부터 건강한 세포가 다시 태어나는 느낌으로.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성분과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고농축 제품을 사용할 때 뭔가 예, 자극이나 피부에 영향을 줄까 봐 좀 많이 좀 꺼려하시거나 되게 소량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도 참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되죠. 네, 왜냐면 이 앰플이 여섯 가지 유해 성분을 배제하고 만들어서 스킨케어를 자극 없이 편안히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약간 고기능성의 앰플을 조금 자극적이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영해도 너무 영해 팀의 마지막 럭셔리 홈케어 아이브랜드의 핸드비누 살펴보겠습니다.
튜브형으로 돼 있는 비누 처음 봤어요.
저도요. 들고 다녀서 여러 제품 많이 써봤는데 불편해, 종이
헉!
그 향 너무 좋죠?
비누는.
이게 시대에 맞춰서 발빠르게 뷰티 제품들도 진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종이 비누나 이런 거는 봤는데 뭐 이만한 쪽
종이비누 <laughs> 예전 종이비누.
나 종이 비누 많이 썼어.
네, 어 근데 되게 오랜만에 들어서 되게.
그래도 일회용이었으니까 많이 쓰고 액체 비누를 이렇게 들고 다니기는 좀, 좀 처음 봤어요, 사실. 외형 디자인도 되게 깔끔한데 확실히 향이 순한 비누 향이어서 남자가 쓰기에도 부담도 없고 약간 여기저기 선물해주고 싶은 게
어, 그럼 남자친구 선물하시면 되겠네요.
어, 남자친구? 써라! <laughs> 하고 싶다.
저 한 그럼 다섯 개 챙겨주셔야 돼요. 주변에 줄 남자가 많아갖고.
아.
아.
요즘 손을 너무 많이 씻다 보니까 이게 또 양이 적어서 약간 고민이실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게 매일 써도 한 달은 쓸 수 있는 충분한 양입니다.
어, 매일 써도.
네, 이게 또 말랑말랑한 젤 타입으로 되어 있는 것도 좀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체 비누랑 물비누 중간 타입이라서 뻑뻑하지도 않고 너무 미끌거리지도 않아서 예, 제품이 순해서 좋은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어.
또 트리클로산, 파라벤, 이디티에이 등과 같은 유해 성분을 첨가하지 않고 알러지 프리 성분만 사용했는데 최소한의 필수 성분으로 자극 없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음.
음.
또 손세정제의 경우 알코올 성분 때문에 손이 건조해진다는 것도 있지만 죽은 바이러스나 세균이 손에 남아있잖아요.
네.
그럴 때 비누로 씻는 게 확실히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궁금증을 갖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손을 따뜻한 물로 씻는 게 좋을까? 차가운 물로 씻는 게 좋을까?
따뜻한 물 아닐까?
이게 손을 씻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물의 온도가 아니라 손을 씻는 시간이라고 해요.
아, 생일 축하합니다.
네, 네. 합니다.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미국 어디서 발표했다고요?
미국 질병예방통제 예, 그 본부에서 얘기해줬는데 되게 good idea 같아요.
본부. 네.
Good job. 네, 셀럽뷰티 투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꼼꼼하고 깐깐한 리뷰로 돌아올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셀럽 뷰티!